사람은 돈이 없을 때보다 오히려 돈이 생겼을 때 더 큰 실수를 합니다. 갑자기 들어온 돈, 예상 밖의 수입, 보너스, 상속, 퇴직금. 그 순간 우리의 감정은 들뜨고 그 감정이 위험한 선택을 만들어냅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을 가난으로 끌어내린 행동, 돈 생겼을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4대 바보짓을 차분하게 아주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노후 재정이 흔들리지 않도록 오늘 이야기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1. 기분에 취해 충동 소비부터 해버리는 행동. 돈이 생기면 사람은 자연스럽게 보상 심리가 작동합니다. 고생했으니까 이 정도는 써도 괜찮아. 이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명품, 고가 외식, 즉흥 여행. 이 모든 소비는 순간 기분은 좋지만 남는 건 만족이 아니라 공허함입니다. 충동 소비는 한 번이면 괜찮아 보이지만 습관이 되는 순간 재정은 무너집니다. 돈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기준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2. 아무 계획 없이 주변 사람들에게 베풀기부터 하는 행동. 돈이 생기면 베풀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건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계획 없는 베품입니다. 한번 베풀기 시작하면 주변 사람들은 기대를 갖기 쉽고 그 기대는 관계를 왜곡시킵니다. 결국 돈도 잃고 관계도 잃는 가장 안타까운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호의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호의도 구조 안에서 해야 안전합니다. 3. 경험 없는 분야에 갑자기 투자 창업을 시도하는 행동. 많은 사람이 돈이 생기면 갑자기 말합니다. 이제는 나도 한번 해봐야지. 그리고 투자를 하고 창업을 하고 사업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준비 없는 선택은 대부분 실패로 끝납니다. 경험 없이 하는 투자는 수업료가 큽니다. 노하우 없이 시작한 사업은 실패 확률이 절대적으로 높습니다. 돈이 생겼을 때 해야 할 것은 새로운 사업이 아니라 기존 구조를 점검하는 일입니다. 4. 생활비 수준을 갑자기 올려버리는 행동. 돈이 생기면 많은 사람이 생활비를 올립니다. 좋은 옷, 더 좋은 음식, 고급 소비, 그리고 무엇보다 고정비를 올립니다. 하지만 소득은 변동되지만 생활비는 한번 올라가면 절대 내려가지 않습니다. 이것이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치명적인 바보짓입니다. 생활 기준을 올리면 돈보다 지출 속도가 먼저 커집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재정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돈이 생겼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얼마를 벌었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다루느냐입니다. 충동 소비, 감정적 베프, 준비 없는 투자, 갑작스런 생활비 증가. 이 네 가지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실수지만 바로 멈출 수 있는 습관이기도 합니다.
돈을 지키는 힘은 절제가 아니라 감정보다 구조를 먼저 세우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노후 경제가 더 안정되고 더 단단해지길 바라며 굳세어라 시니어는 앞으로도 현실적인 조언을 계속 드리겠습니다.